선생님 중에는 뻔히 사정 다 알고 있으면서도 일단 패고 보는 선생님이 없는 건 아니었어요. 공부하는 우리는 자율학습 시간에 어떻게든 졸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공부를 한다기보다 일단 깨어있어야 뭐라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수업 시간에는 선생님도 수업을 진행하시느라 바쁘시겠지만 자율학습 시간에 선생님은 오로지 공부 안 하는 것 같은 애들만 찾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자율학습 시간에 책상에 머리 안 박고 버틸 자신 없다 싶은 애들은 자기네가 자진해서 교실 뒤로 가서 서 있는 경우도 많았어요. 물론 맨몸으로 나간 건 아니었고 최소한 손에 영어 단어 책이라도 하나씩 들고 가기는 했죠. 이러면 어지간한 선생님들은 그냥 좋게 보고 넘어가곤 했어요. 어쨌거나 공부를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이었으니까요. 저도 집에서 잠이 부족한 편이었는지라 차라리 교실 뒤로 나간 적이 많았는데요. 꼭 이럴 적에 속이 꼬인 일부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시비를 걸어오곤 하셨어요. 그리고 이런 선생님들은 그렇게 나가 있는 애들을 다루는데 되게 능숙하셨어요. 분명 저는 교실 뒤에 서서 영어 단어 책을 읽고 있었는데 선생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너는 감히 자율학습 시간에도 서서 자고 있느냐고요. 처음 이 말을 들으면 억울하기 이전에 내가 정말 졸았나 하는 생각이 먼저 들어요. 일단 야자 시간에 서 있는 이유부터가 졸지 않기 위해서였으니까요. 이때 어버버하고 있으면 그대로 서 있으면서도 졸았던 게 되는 거였어요. 성격 좋은 선생님은 그저 꿀밤이나 한 대 때리고 넘어가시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자진해서 뒤로 나가 있다는 걸 뻔히 아시는데도 굳이 지적하는 선생님들 중에 학생을 잘 이해한다거나 하는 선생님은 없었다고 기억을 해요. 잘해봐야 기분 나쁘게 얼굴을 툭 치거나 옆구리를 치는 경우였어요. 이게 무슨 격투기를 하듯이 한 건 아니었지만 되게 민감한 부위들이잖아요. 선생님 입장에서야 툭하고 건드린 체벌축에도 속하지 않는 행동들이겠지만 고개 숙이고 서 있는 입장에서는 정말 마른 하늘의 날벼락 수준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한번 손을 뗀 선생님은 정말 급한 일이 생기지 않는 이상 그 정도에서 그치지 않으셨어요. 선생님과 마주보고 있는 상태에선 뭘 할 수 있는 게 없으니 들을 수 있는 말이라곤 바닥에 엎으라거나 뒤로 돌아서라는 말이었어요. 뒤로 돌아선 경우엔 따로 사물함을 짚으라거나 하지는 않으셨지만 당연히 이후 일어날 일을 버티려면 자연히 사물함에 기댈 수밖에 없기는 했었어요. 근데 손으로 짚고 버티는 게 아니라 정말 사물함에 몸을 기대거나 하면 다시 한번 걷어차이기도 했었어요. 뭐랄까, 이쯤 되면 이게 아닌데 하는 마음이 들면서도 대충 뭔가 포기가 되기도 했는데요. 어차피 손에 들린 영어 단어책도 정말 영어 단어를 외우려고 들고 나온 게 아니라 뒤에 서 있는데 손이 비면 허전해서 들고 나온 거기는 했거든요. 그냥 힘없이 이번 야자 시간만 잘 넘기자는 생각이었는데 선생님께 사물함을 짚으라는 말이나 듣는데 무슨 의욕이 생겨날 리가 없잖아요. 물론 몸은 습관처럼 선생님 말씀에 잘 따르기는 했지만요. 이렇게 투덜투덜하기는 했지만 어쨌거나 선생님이 잘못 보신 게 아니라면 솔직히 맞아도 할 말이 없는 상황이긴 했어요. 그럼 그냥 그렇게 몇 대 혼난 다음에 선생님은 마저 감독하러 가시고 저는 다시 단어책이나 들고 공부하는 척이나 하면 될 일인데요. 말했지만 굳이 자진해서 서 있는 사람을 혼내겠다는 선생님이 그 정도만 하지는 않으셨어요. 자기 자리에서 각자 공부 잘하고 있는 애들을 굳이 불러가며 그러세요.
자율학습 시간에 공부 안 하고 쳐 졸다가 걸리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 너희들도 똑바로 보고 반성하라고요. 그러면 괜히 눈치만 보던 애들도 대놓고 뒤돌아서 구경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본보기가 되는 경우는 선생님도 각별히 신경도 쓰셨어요. 회초리도 굳이 청소도구함을 뒤적여서라도 면적이 넓은 걸 찾으셨어요. 선생님이 무슨 회초리를 드느냐는 솔직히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지는 않는 것 같았지만 소음의 수준은 선생님도 쉽게 조절하지 못하는 것 같았어요. 얄팍한 회초리로도 얼마든지 소리가 크게 나도록 사용하실 수 있으셨지만 그러면 그걸 감당하는 학생 쪽에서 한 대만에 뻗는 경우도 생겼거든요. 그런데 면적이 넓은 회초리는 그 정도까지 괴롭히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위협적인 소리가 났어요. 조금만 강도를 올려도 우리 교실뿐만 아니라 어지간한 옆반에서도 다 들릴 정도로요. 특히나 선생님이 본보기를 보이고자 똑바로 쳐다보라고까지 하신 거잖아요. 수업 시간 때처럼 몇 대 만에 끝내고 하는 것도 없었어요. 감당해야 하는 대수가 그냥 십 단위로 올라갔었어요. 끝나고도 그냥 자율학습이 계속되는 거라 선생님도 딱히 바쁠 일이 없거든요. 그래도 어떻게든 버티고 나면 잔소리는 그렇게 없는 편이긴 했어요. 물론 잔소리를 하셔도 그걸 들어먹을 상태가 아니기도 했지만요. 그런데 이상하게 그렇게 혼난 다음에는 자리로 들어가야 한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선생님도 내 자리도 들어가지 말고 서 있으라고 하신 것도 아니셨는데도 말이죠. 괜히 다시 선생님이 돌아오셨을 때 뒤에 서 있지 않으면 또 혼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 혼자서 괜히 오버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지 않나 싶은데요. 하여간 당시에는 그랬었어요. 그런데 그나마도 지금까지의 상황은 저 혼자 괜히 선생님께 찍혀서 벌어진 일인 거잖아요. 분명 저는 혼자서만 뒤로 나갔는데 괜히 짝지라든가 하는 애들이 따라 나올 때가 있었어요. 솔직히 그러면 잠을 깨거나 하는 거에는 더 도움이 되기는 했죠. 어차피 비몽사몽에 영어 단어 책 들고 있어봐야 공부도 되지 않을 테니 차라리 짝지랑 소근거리면서 졸음이라도 확실히 극복하는 게 나을 수도 있죠. 물론 야자 시간이니 정말 눈치 보면서 조용히 하기는 했었어요. 그런데 그런 경우에조차 서서 졸았다는 말을 들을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차라리 짝지랑 떠들었다고 야단을 맞았으면 덜 억울했을 것 같았어요. 이럴 때에는 그건 아니라는 말이 저절로 튀어나오곤 했는데요. 이건 정말 억울한 경우에 나오는 반응이었어요. 억울하다고 하소연해봐야 어차피 벌어질 일들은 차이가 없기는 했거든요. 그러면 선생님은 제가 거짓말을 했다고 몰아붙이셨어요. 선생님은 분명히 제가 서서 졸고 있는 모습을 봤다고, 그게 아니라면 지금 선생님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말하는 거냐면서요. 여기까지 대화가 진행되고 나서야 제 실수를 깨닫고는 했어요. 용서를 빌 타이밍은 지났지만 지금이라도 잘못했다는 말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고서야 들을 수 있는 말이 뒤로 돌라는 말이었어요. 간혹가다 너 같은 것들이 한번 제대로 혼이 나야 한다는 말을 들으면 끝이었어요. 선생님이 회초리를 든 상태에서 하는 추임새에는 항상 이유가 있었거든요. 그런 말을 들었을 때 멀쩡히 넘어가는 일이 잘 없기는 했어요. 그리고 짝지랑 같이 나가 있을 적에는 저 혼자로 끝나는 일도 잘 없었어요. 짝지한테는 굳이 졸았네 말았네를 따지지는 않으셨지만 너도 똑같다는 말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너도 같이 뒤로 돌라는 말을 하셨어요. 이때만큼은 선생님도 짝지와 저를 굳이 차별하지 않고 똑같이 대하셨어요.
짝지도 사물함에 기대서 쓰러질 정도로 혼을 내셨다는 말이었어요. 그렇게 둘이서 끙끙대고 있으면 선생님이 그러세요. 혹시 너희들 중에서 아직도 졸리는 사람이 있으면 나오라고요. 선생님이 확실히 잠을 깨게 만들어주겠다고요. 당연히 그 말을 듣고 나가는 애들은 없었어요. 그냥 조용히 고개를 책상에 박고 공부하는 척을 했어요. 그리고 짝지와 저는 어떻게든 선생님이 교실을 나가기 전까지 일어서야 했어요. 당연히 선생님이 교실을 나가고 나서도 입을 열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둘 다 누구 잘못 때문에 혼이 난 게 아니라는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이상하게 그런 일을 한번 겪고 나면 짝지랑은 사이가 서먹해지곤 했어요. 며칠 정도 지나고 나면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는 듯 멀쩡해지기는 했지만요. 야자 시간에 걸려서 된통 혼이 났다는 말이지 그 다음날부터 갑자기 체벌이 없어지거나 하지는 않았으니 혼날 일은 많았어요. 몇 번만 불려나가서 혼나고 나면 야자 시간에 혼났던 것 정도는 잊히곤 했어요. 그래도 이후로는 야자 시간에 뒤로 나간다고 짝지가 따라 나온다거나 하는 일은 없었죠. 아무리 혼이 났다지만 정말 야자 시간에 졸다가 걸리면 그게 더 큰일이었거든요. 그때는 정말 선생님 취향대로 혼이 나곤 했어요. 굳이 교실로 들어오실 필요도 없이 복도로 불러내시기도 하셨는데 그렇게 따로 불려나가서 혼이 나느니 그냥 교실 뒤에 서 있는 게 나았어요. 제가 유독 저를 싫어하신 선생님의 예를 들었지만 다른 선생님들은 어지간하면 교실 뒤에 서 있는 애들을 굳이 건드리지 않으셨거든요. 저도 괜히 책 보면서 서 있겠답시고 고개를 숙이고 있다가 오해를 받느니 그냥 고개 빳빳이 들고 공부하는 척을 한 적이 더 많았어요. 그럼 이번엔 야자 시간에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는 것 같다며 즉석으로 영어 단어 시험을 치른 적도 있었어요. 당연히 틀리는 문제가 나올 때까지 시험을 쳤고 뒤로 돌아야 했어요. 누차 말하지만 그래도 앉아있다 걸리는 경우보단 나았다니까요. 그럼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체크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